네, 오늘 주식 종목 리뷰는 요 나와 있는 현대에버다임 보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현대에버다임 오늘 상한가까지 밀어버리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 좀 보여줬는데, 우선 쟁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 한 가지가 있고요. 오늘 반항 해석해봐야 될 것들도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두 개 좀 체크해 보면서 다음 흐름들 한번 좀 볼게요. 우선 현대에버다임은 또 대표적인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된 종목으로 엮여져 있는 종목인데, 요쪽이 지금 최근에 움직이고 있는 이유가 이 지금 미국이 대선 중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다시 한번 재선이 될 거다라는 얘기가, 재선에 성공하게 될 것이다라는 그런 모습들이 막 나와주면서 최근에 뭐 사건들도 있었었죠. 그런 것들이 나와주다 보니까 지금 안 그래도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이 조기 종전, 우크라이나 전쟁의 조기 종전을 계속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오늘 그 우크라이나의 또 젤렌스키 와 통화도 했다 뭐 이런 얘기들도 나왔던 걸로 지금 보고 있는데, 그 상황에서 아무래도 우세가 점해지고 있다 보니까 결국엔 또 종전될 수밖에 또 없는 상황이고, 종전되기 전까지 이런 주가가 모멘텀으로 우상향이 좀 가능하게 될 것이다 라는 얘기들이 나오게 되면서, 어쨌든 뭐 우크라이나가 지금 이제 전쟁이 이제 종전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들이 이제 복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상황에서 뭐 건물들도 막 무너져 있고 이런 것들을 복구를 해야 되다 보니까 특히나 건설 쪽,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 건설 쪽 이런 관련된 움직임들이 많은 상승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라서, 당분간 우선은 이게 미국 대선이 끝나는 시기까지는 기본적으로 모멘텀을 바탕으로 계속 이끌어 나가지 않을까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 기간 동안 충분히 지금 시간은 충분히 남아 있으니까 그때까지 계속 모멘텀 바탕으로 이끌어 나가는지 좀 지켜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거 이슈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흐름으로 넘어가 가지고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역시 주식은 선반영입니다. 여러분들은 아직 대선까지, 미국 대선까지 지금 11월이거든요. 아직 시간 한참 남은 상황에서 벌써부터 움직이고 있는 거죠. 움직임들이 항상 먼저 움직이니까 지금 이런 타이밍들이 항상 잘 봐야 되는데, 기술적으로 봤었을 때 지금 오늘 굉장히 중요한 걸 만들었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얘가 결국에는 계속 우상향 곡선을 그리면서 가고 있던 시점에서 최근에 약간 옆으로 가는 각으로 바뀌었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박스권 형태가 큰 흐름을 이렇게 우상향 치고 있는데 요승에서 박스권 형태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근데 박스권 형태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하단 라인에서 저점을 잡으면 상단까지 간다가 기본 틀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반대로 상단 라인에서 돌파에 실패하게 되면 하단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우선 어디까지 도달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까요? 11,000원 정도까지 우선 기본적으로 도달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여기서 모멘텀이 더 뒷받침이 되고 이슈몰이가 더 돼서 돌파까지 만들 거냐는 그 다음 문제다라고 하더라도 우선 기본적으로 11,000원 정도까지 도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오늘 특히나 상한가거든요. 내일 갭상승 치면서 또 시작할 거예요. 이 상한가 종목들은 거의 대부분이 시간에만 풀리지 않는다라 그러면 다음날 갭상승으로 출발시키는 경우들이 워낙 많아서 내일 추가적인 연타를 좀 쳐주면서 11,000원 정도까지는 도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서 다음 목표가 보시는 분들은 우선 11,000원 정도 자리를 다음 목표 자리로 좀 놓고 여기서의 반응 여하를 좀 살펴보는 것들이 중요하겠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11,000원까지를 다음 목표가로 잡았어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야? 넘어가면서 이 박스권을 끝내버리고 추가적인 상승 파동으로 갈 거냐 말 거냐, 이제 이게 중요한 쟁점 사항이 될 수가 있는데 그 결정을 여기 11,000원에서 하게 될 거거든요. 요 11,000원에서 그럼 제가 어떤 반응이 나와줘야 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까지 올라오고 났었을 때 여기서 우리가 좀 깊이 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멀리 해야 되는 것들. 그게 뭐냐면 건드리면서 윗꼬리가 길어지면서 거래량이 왕빵 나오는 걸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게 나오면 한 번에 랠리로 가긴 좀 힘들다는 얘기고, 또 흔들다가 이렇게 움직여야 될 가능성이 좀 더 높다라는 얘기예요. 왜냐면 거래량이라는 건 결국에는 힘이에요. 힘이야. 근데 여기가 지금 중요한 자리고 여길 넘어가야 상승 파동이 추가적으로 가능해지는 자리인 건데, 여기서 윗꼬리 달리면서 돌파에 실패했는데 힘은 왕빵 썼다라는 건 뭐야? 힘은 있는 대로 다 끌어다 썼는데도 불구하고 돌파가 안 나왔다는 얘기거든요. 그 경우에는 바로 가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게 우선 여기까지 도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여기서 혹시 돌파가 똑바로 안 나오고 꼬리가 달리면서 거래량이 크게 나오면 그때는 한 번에 가기는 현실적으로 어려워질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대응이 더 중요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만약에 그런 반응이 나오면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11,000원 건드릴 때 이런 반응이 나오고 있다? 그러면 우선 전량 다 던지고 나오셔야 됩니다. 우선 다 던지고 다시 다음 타점 잡아야 돼요. 그래서 그런 그림이 나오면 막 매도세 폭탄 쏟아지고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여기서 그런 반응 나오면 정리하시는 거고요. 만약에 그냥 거래량도 크게 안 뽑히고 여기를 스무스하게 넘어가는 움직임이 나온다라 그러면 그때는 추가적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당연히 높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서 다음 시세까지 끌고 가는 관점으로 보셔도 되고, 분할 익절하고 남은 물량 가져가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토대로 여기서 돌파가 나올지 안 나올지 판단을 하시는 거고, 만약에 제껴주고 나면 그 다음에 볼 수 있는 목표 지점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하나의 파동이 만들어졌는데 이게 두 배짜리 파동이란 말이에요. 이 두 배각만큼 똑같이 올릴 거예요. 이거 괜히 만들어 놓은 게 아니기 때문에 11,000원 기준 두 배 잡으면 대략적으로 한 2만원 정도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죠. 제껴주면 그 다음 목표가 2만원입니다. 그래서 11,000원에서 반응 제가 말씀드린 거 잘 보시다가 전량 익절을 해야 될지, 전 개인적으로 절반 정도는 그래도 익절해 주시는 걸 권장드리거든요. 상황이 항상 어떻게 틀어질지 모르는 거라. 그래서 절반은 최소한 익절해 놓으시고 상황이 이상해지면 전량 익절 하시는 거고요. 아니면 나머지 물량은 끌고 가시는 관점에서 2만원까지 보시면 되겠다 말씀드릴게요. 근데 오늘 뭐 약간 한 가지 변수 포인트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오늘 우선 상한가는 좋거든요. 좋은데 거래량이 생각보단 좀 많이 터졌습니다. 어쨌든 이 우리가 자동차도 마찬가지잖아요. 연료를 한번 충전했다고 자동차 폐차할 때까지 쓸 수 있는 거 아니죠. 연료통 사이즈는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요. 하나의 연료를 충전을 해주고 나면 그 연료를 쓸 수 있는 어느 정도 양은 정해져 있는데, 오늘 우선 상한가가 참 다행이기도 하고 갭상승 띄우면서 아마 찔러본 움직임까지 충분히 만들지 않을까라고 보이는데, 그러기에는 에너지를 조금 많이 써서 한 번에 여기를 팡 하고 넘어갈지는 약간 미지수인 상황이거든요. 솔직하게 말해서 에너지를 오늘 안 썼으면 모를까.
에너지를 좀 쓴 상황이기 때문에 건드리고 만약에 아까 말씀드린 그림이 바로 나오지 않는다라 그러면 결국 이 에너지를 먼저 쓴 게 조금 발목을 잡게 되면서 충전을 해주고 갈 수 있어요. 어차피 11월까지 시간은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얘는 조급하게 움직일 필요가 없긴 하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이 약간 변수가 돼서 한 방의 돌파가 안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분할 익절은 좀 해놓고 나머지 흔드는 건 버티셔도 돼요. 다만 버티더라도 이게 상승 파동이 저점은 뚫리면 안 되거든요. 아마 첫 번째 눌림목 반등 자리를 한번 분명히 줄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눌림목 반등 자리 주면은 안전벨트 라인으로 저점 자리를 하나는 좀 잡아놓고 보시는 게 좋을 수 있다라는 거. 그거까지만 변수사항 포인트로 조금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좋겠다 말씀드릴게요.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정리를 좀 해드리면은 오늘 상한가 치면서 우선 갭상승 치고 좀 추가적으로 쳐줬을 때 박스권 상단 라인이 11,000원 정도까지는 가능성 충분히 있다. 여기서 만약에 막 미친듯이 거래 터지면서 막 꼬리 달리면 이거는 한 번에 가기 어렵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전량 익절하는 게 낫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리스크 관리 위해서 절반 정도는 익절을 해놓고 나머지를 가지고 이게 나오면 나머지도 전량 익절, 안 나오면 돌파가 나와주는다라는 가능성을 굉장히 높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사이즈만큼 넘어갔었을 때 남은 물량은 2만원 정도까지 보시면 된다. 이걸로 판가름 하시는 거고, 대신 오늘 상한가긴 한데 힘을 좀 많이 썼기 때문에 바로 연타로 안 나오고 이렇게 흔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분할 익절은 좀 해놓으시는 게 좋고, 흔드는 과정에서 첫 번째 눌림목 반등자리 나오면은 여기가 이제 상승 파동을 이어나가기 위한 최적의 장소이기 때문에 여기가 꺾이면 그때서부터 흐름이 무너져요. 그래서 요 그림이 나와주면 여기 안전벨트는 걸어두고 보시는 게 나을 수 있다라는 거 체크하시고 보시면 되겠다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요까지 좀 찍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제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